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 잘 서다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영암에서 여수 순천 당일 관광 갑니다. 아, 마음이 편안하네. 오늘 오랜만에 당일 관광 가니까 맨날 숙박일 나가다가 막 외국 가다가 뭐 어디다가 수학여행 가다가 징해 죽겠는데 오늘은 이제 당일로 갔다 온 게, 세월아 네월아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목포 순천 가는 고속도로인데, 오늘 또 공교롭게도 비가 오네. 얘들 앞에 보시면 비가 오죠. 네, 많은 비는 안 오는데 이게 이제 저녁 되면은, 또 요새는 이렇게 조심해야 돼. 왜 그러냐면 이제 저녁 때는 이제 해 떨어지면 날씨 추워지면은 또 얼어불거든. 그러니까 후원했을 때 와야 돼. 후원했을 때. 이게 내가 관광버스 오래 하다 보니까, 후원했을 때 빨리 집에 가 발 씻고 자야지. 예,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늘 코스는 정원박람회 순천 따따다니 유리 온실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 온실서 거기서 1시간 또 관광하고, 여수 우리 다니는 거 횟집 있죠. 제일 잘 나온 스키다시가. 그래서 회 먹고, 오동도 가서, 아, 오동도 아니고 돌산대교 밑에서 2시에 유람선 한번 타고 딱 쑥 와갖고 영암 와서 저녁밥 먹고 해주면 됩니다.
돌산대교 어디다?
있어?
어?
여수.
아, 돌산대교. 돌산대교.
네, 여러분 가시죠. 오늘 또.
어?
나까지 찍고 둘이 찍고 해놨어 지금.
예, 우리 시종면
이사.
무대 시종지에서 지금 즐거운 천연지 견학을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회장님 모시고 다니라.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고맙습니다, 오늘. 아이고, 발로 차고 있어요.
단체 입장. 여러분께서는 자, 순천 정원박람회 오셨습니다. 주민등록증을 내시오. 뭐시오? 주민등록증 표 끊어야 된다고? 표 끄는 거야?
들어가시고요.
아따.
아유, 기사님 타고 가시게?
아니, 나는 안 돼. 관람차 15번.
아니, 10명 딱 탔어. 예, 예.
아무데나 타요.
모르겠어요. 무슨 분이? 아, 여기만이야. 우리 팀은 여기만. 어디가? 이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분 선생님 팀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거 저 양반들이 안 탄다 그냥 한 명 있으라 그러면.
10명이라게 10명 우리가 지금 선착순 다음 차는 또 다음 차 타.
그러면.
타셔.
내가 산 건께 많이 드세요. 예? 말로만 내가 산 건께 많이 드시고 모자란 거 있으면 여기 저 이쁜 이모한테 더 주라고 했어요. 아, 여기는 이렇게 앉으셨구나.
유리라고 유리. 유리라고.
아니야, 나 저기 따로 주라겠어.
따로.
따로 먹어야지. 선님들하고 어떻게 같이 먹어? 요리 앉아. 좋게.
그러면 내가 유리 앉으라고 접어갖고 안 되겠어.
거리 앉아. 거리 앉아.
따로.
차린이라 고생했는데 나 이쪽으로 앉으라고 줘볼게. 간다면서 다른 데로.
안 가.
아이, 가.
간다 간다 할게.
어디로 가?
몰라.
여기 기사 자랑했는데.
살기 식당.
한답니다. 여러분 앞에 콜라나 사이다나 맹물이나 따세요. 자, 회장님 인사 말씀.
노인회장 봐, 노인회장.
응? 부회장? 영근 씨가 한다고? 영근 씨가 하라고요. 너 건배제의 덕담 한마디 하시오? 아침에 인사 말 잘하시더만.
어차피 아니요, 거지가 없어.
노인회장하고 그러시더만. 이제, 자, 잔 여기 있어.
예.
가짜로 다시.
자, 우리
자, 여기 따라야지, 그래도. 따라야지. 자, 우리 영근 씨가.
멀고 아름다운 여수에 와서 아름다운 식사 상을 받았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회가 음식이 아니고 여러분한테 건강에 좋은 약이 될 것입니다. 마음껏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우리 건강하십시오.
여기 이제 신해불이, 아니다. 신해불이죠, 이름이.
어?
신해.
산해진미.
아, 산해진미. 신해불은 짝, 여기 강원도지.
산해.
신해불이가 아니라 산해진미. 맞습니다. 특정식. 5인은 25,000원, 4인. 저희는 이거 20만원짜리 이거 시켰어, 4인짜리. 네, 그리고 시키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매운탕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사상 한번 보십시오. 기사상이 이렇게 낙지도 주고, 나는 이제 어디를 가더라도 기사들이 이렇게 손님들 모시고 왔는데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싹 혼자 이렇게 먹겠, 손님들은 어떻게 또 같이 먹겠어요? 그래서 기사상은 항상 이렇게 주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산해진미 여수, 예, 많이 이용해 주세요, 기사님들.
나옵니다.
그 전복죽을 줘갖고, 응? 아니, 몸에 좋은 거
어? 그건 또 뭐야?
전복죽.
이거 갖다 줘.
전복죽도 좀. 왔다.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낙지 탕탕이, 육회, 이거는 뭐 무침인데? 아, 물론 먹고 이제 돌산대교 밑에 배 타러 유람선 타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육회 뭐지? 육회에다가 낙지를 섞어야지. 자, 육회에다가 낙지에다가 낙지 탕탕이. 자, 먹겠습니다. 자, 김혁세 보고 있나? 맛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식후 연초는 불로장생. 식후 커피는 불로장생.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나 주세요.
소화도 잘 되고.
네.
네, 진하게 드세요, 연하게 드세요, 사장님.
무엇이라고라?
진하게 드신지 어떻게?
진하게 먹게.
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꽂이요?
네, 사장님. 천천히 하세요. 네, 이거 꽂아주시면 돼요. 네, 역시 사장님 맛있다.
아, 그거 알아야지. 면장을 하든지 커피를 사 먹든지. 아따, 사과가 먹음직스럽네. 아따, 커피샵이 그냥 너무 넉서려다.
사장님 테이크아웃 드시죠?
예.
네, 알겠습니다.
아따. 나 이렇게 좋게 커피샵 해놓은 놈 처음 봤네. 진짜 깔끔하면서 멋지네.
아, 그래요, 사장님? 마음에 드셨어요?
예, 또. 돈 많이 들었겠어.
어디서 봤었나?
극동 유람선 이사부크루즈 타러 왔습니다. 저희가 명단을 안 적어갔더니 승선 누가 안 가?
안 간 사람도 있고 그런 거야. 너희는 안 간다.
4명 안 가? 사무실 있거든요.
아, 그러셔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만 하면 제가 탁 해줄 수 있어요.
딱 이렇게 사람들 오면 접대도 하고 그런
심플하면서 딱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사무실은.
그렇죠. 그렇죠.
예.
아, 힘들어니까.
또 다음 가끔 오시면 여기 좀 들려주세요, 사장님 오시면.
그래서 이게 예, 이제 이따가 여기 저 손님들 내려오면, 아니 근데 영감들이라 커피 안 먹을 거야.
어. 예. 아, 아니, 사장님만 드셔도 감사.
아이, 아이고 잘 먹을랍니다.
정말 멋쟁이.
근데
예, 예, 예.
내가 유튜버 하거든. 그래서 여기 샀다고 지금 여기서 선전을 해.
오. 아, 그러면, 아, 메모리. 저기, 메모리, 어디가 있냐, 메모리가.
메모리
<laughs> 저기, 간판, 간판.
여기 밖에 간판 있겠지. 아, 저기 있구나.
저기,
네, 여러분 여수 오시면은 메모리 커피샵 여기 사모님이 너무너무 심플하시고 인테리어도 좋고 가게가 나 놀래버렸네. 이 커피가 한 잔에 한 5만원씩은 받아야 될 것 같아. 너무너무 좋아. 여기 저 산해부리 횟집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승선권 내가 깜빡 잊어먹고 안 쓰고 왔더니 우리 저 회장님이 전부 다 주민등록증 걷어갖고 전부 다 써주네. 여기 완전 여기는 완전 FM 들어오네. 아주 어떤 데 가면 막 가라로 막 그냥 해보거든.
네, 그럼 내가 가져가세요. 놔둬야 돼. 한 번에 나눠주게.
근데 여기는 해양경찰서에서 상주해야겠다.
누구를?
이사부 여주 오동도 유람선 여기 정확하게 하잖아.
복지카드 영남 영남.
여기 승선권 이거 제대로 한 그 선사가 별로 없어.
우리는 진짜 FM인데.
그러니까.
딱 25분이네.
25번. 이제 25사람 꺼내야지.
총 몇 분이 왔는데?
30.
네, 여러분, 이제 관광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도는 이제 순천 목포 가는 고속도로고요. 이제 한 3, 40분이면 집에 도착합니다. 시계는 지금 4시 44분, 5시 10분이나 도착한. 요새는 이제 해가 짧아갖고 요새는 일찍 가야 돼.
맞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현지 이제 우리 면에 가서 이제 저녁 식사하시고 헤어진답니다. 아이고, 여러분, 일 끝나고 차고 들어왔고 차 청소하고 차 청소했습니다. 시트 커버도 빨라고 벗겼고요. 아이고, 어저께 오늘 당일치기 관광 차비 받고 또 무엇이 나왔냐? 봉투봉투 열렸네. 뭐 30분 할인. 오늘 차비가 20, 30, 40, 50, 60, 70, 75네. 10, 20, 30, 40, 50, 60, 70, 80이구나. 80 받았습니다. 또 이것은 무엇이냐?
가방 갖고 왔어. 왜? 가방 갖고 왔다. 이거 냉동실에다 넣어놔야 되지. 어?
몰라.
감. 어? 더 말려? 어?
어?
더 말려?
아니, 그만 말릴거?